근데 애처로운 빛이래. 그리고 구름과 안개도 뭐에 잠긴 듯 했대? 수심이요. 자, 수심이 뭐였어요? 바다 깊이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뭘까? 근심 걱정. 맞죠? 수심은 근심 걱정이. 이해됐지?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누구의 마음이 그대로 담긴 거? 최척의 마음. 네. 그래서 감정이입이라 써있죠. 뱃사람들도 그 소리에 놀라 일어나 모두들 서글픈 표정을 지었다. 좀 신기하지 않아? 그죠? 다 같이 동참하고 있어요. 우리 주인공이 힘들어하잖아. 그러니까 야, 조연 배우들 니네도 같이 움직여줘. 뭐 이런 거야. 그때 문득 일본 배에서 염불하던 소리가 뚝 그쳤다. 그럼 왜? 일본 배에서도 역시 최척의 그 퉁소 소리를 들은 거죠. 잠시 후 조선말로 시를 읊는 소리가 들렸다. 얘들아, 좀 약간 긴장감이 있지만 계속하고 싶지만 그래도 문제는 풀어야 돼요. 그죠? 네, 문제 풀고 넘어갑시다. 자, 2번 문제 모르는 한자 성어. 자, 낭중지추 주머니에 있는 송곳이란 뜻이야. 그래서 재주가 있는 사람은 어디에 가든 튀기 마련이다. 눈에 띄기 마련이다. 이런 거야. 드러난다. 금상첨화는 설상가상의 반대말이에요. 좋은 일이 일어나는데 더 좋은 일이 생길 때 금상첨화다라고 해요. 일취월장 알죠? 실력이 갈수록 좋아요. 나날이 다달이 발전해. 아까 했던 게 그럼 답이겠네. 그죠? 네. 군계일학이 여러 무리의 닭이 있어. 그 중에 학이 한 마리 있어. 그러면 낭중지추하고 군계일학은요 같은 뜻이야. 연결하세요. 1번하고 5번은 같은 뜻의 한자 성어야. 평범한 사람 중에 우리 이런 거죠. 평범한 우리 중에 갑자기 여기 연예인이 하나 딱 왔어. 그럼 어떨까요? 와, 우리랑 되게 다르네. 유전자가 다르네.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거야. 낭중지추 군계일학이. 자, 그럼 2번의 정답은 몇 번? 얘들아, 번호만 말해. 몇 번이야? 그렇죠. 4번이죠. 이건 아까 알려줬던 거잖아. 그치? 네. 그러니까 나머지만 푸세요. 자, 29쪽도 다 풀었으면 바로 31쪽 넘어가면 됩니다.
시원 다 풀었어? 뒷까지? 응, 뒷장도? 응. 응, 다 풀었니? 안 하다 말았구나. 자, 같이 정답 맞춰볼게요. 29쪽입니다. 1번에 O, 2번 X죠. 부정적이니까 장사하러 가자고 하지. 자, 3번에 O, 4번에 장사, 5번에 안남. 자, 6번 뭐라고 썼니? 물새 울음소리, 염불소리. 설마 여기다 퉁소소리 쓰지 않았죠? 자, 물새 울음소리, 염불소리입니다. 그래서 퉁소를 분 거야. 그지? 이런 분위기 때문에. 자, 1번에 거리 먼 거 몇 번? 그쵸, 2번. 그 다음에 아까 2번 했고. 자, 3번은요, 역시 2번. 4번은요, 3번이죠. 갑자기 전쟁의 참상이 왜 나와? 그치? 네. 자, 뒤에 넘어가. 여기는 안남이야, 베트남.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자. 얘들아, 요 시 보자, 이제. 아, 조선말이야. 그런데 원래 이 시는 누구랑 누구 사이에 지었던 시야? 오갔던 시야? 최척과 오경 사이의 시잖아. 그치? 얘네밖에 모르는. 왕자교 퉁소불제 달은 나지막하고. 얘들아, 그럼 이 왕자교는 누굴까? 밑에 봐봐.
주나라 때의 신선으로 퉁소를 잘 불었대. 그러면 지금 오경이 이 왕자교는 누구를 생각하고 말을 하고 있을까? 당연히 그죠. 최척을 생각한 거야. 퉁소 되게 잘 부네 내 남편 이런 얘기야. 그래서 살았을 적이지. 그죠? 그때 지었던 거니까. 달은 나지막하고 바닷빛 파란 하늘엔 이슬이 자욱하네. 푸른 난새. 자, 난새도 밑에 나와 있어. 그치? 상상 속의 새라고도 합니다. 함께 타고 날아가리니 봉래산 안개 속에서도 길 잃지 않으리. 얘들아 뜻이 있는 것 같지 않아요? 너랑 나랑 헤어졌지만 결국 어때? 안개가 자욱해도. 그럼 안개는 뭐야? 부정적인 의미를 가진 거지. 그치? 장애물이요. 그래서 세모. 이게 있어도 너랑 나랑 어때? 길을 잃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이것도 역시 뭘 말해? 다시 꼭 만날 거라는 걸 암시하는 거잖아. 그치? 시 내용이 그러네. 그러니까 삽입시의 기능이 좀 중요하긴 해요. 자, 삽입시의 기능, 그치? 그래서 이 시를 읽으면 당연히 어때? 저거는 내 아내만, 나랑 아내만 아는 시인데, 그치? 이렇게 해서 내용도 또 둘의 만남을 또 암시하는 시이고. 시 읊는 소리가 그치더니 한숨 소리, 쯧쯧 혀차는 소리가 들려왔다. 최척은 시 읊는 소리를 듣고는 깜짝 놀라 얼이 빠진 사람 같았다. 근데 좀 신기하지? 사람들이 뭘 알고 내용 모르잖아. 한국말이잖아. 근데 뭐 어떻게 알고 쯧쯧 막 이러는지 아무튼 분위기가 그런가 보죠. 저도 모르는 새 퉁소를 땅에 떨어뜨리고 마치 죽은 사람처럼 멍하니 서 있었다. 얘들아 지금 이렇게 묘사하면서까지 보여주는 이유가요? 얘가 제일 중심 사건이잖아. 그치? 주인공의 남녀가 만나려고 하는 순간이니까. 그치? 송우가 말했다. 왜 그래? 왜 그래? 거듭 물어도 대답이 없었다. 세 번째 물음에 이르러서야 비로소 최척은 뭔가 말을 하려 했지만 목이 막혀 말을 하지 못하고 눈물만 하염없이 흘렸다. 이거 봐요. 계속 묘사하잖아. 최척은 잠시 후 마음을 진정시킨 뒤 이렇게 말했다. 저건 내 아내가 지은 시일세. 우리 부부 말곤 아무도 알지 못하는 시야. 게다가 방금 시를 읊던 소리도 아내 목소리와 흡사해. 비슷해. 혹 아내가 저 배에 있는 게 아닐까? 그럴 리 없을 텐데 말이야. 자, 그러고는 자기 일가가 왜적에게 당했던 일의 전말을 자세히 말했다. 그럼 이거는 뭐야? 그냥 자세히 풀어서 요약 제시했는데 중요한 부분이 아니니까 어떻게 그냥 생략한 거야. 배 안에 있던 사람들이 모두 놀랍고 희한한 일로 여겼다. 그 자리에 자, 두옹 성격 어때요? 거기 젊고 용감한 자였다. 어때? 그냥 직접 제시. 중요한 게 아니니까. 두옹은 최척의 말을 듣더니 의기 가서 내가 싸울 거야. 아니면 가서 내가 알아보고 올 거야. 막 이렇게 바로. 그 성격 어때? 굉장히 급한 성격이지. 표정이 되어 주먹으로 노를 치고 분연히, 자 분연히 뭐야? 갑자기 확 화내면서 분한 기색으로 일어서면서 이렇게 말했다. 내가 저 배로 가서 사정을 살펴보겠소. 송우가 두옹을 말려. 그러니까 송우는 어떤 성격인 것 같아? 좀 신중하고 조심스러운 성격. 야심한 밤이 깊었소. 소란을 일으켰다가는 큰 난리가 날지도 모르는데 왜 지금 어디야? 중국 사람, 우리나라 사람, 베트남에 왔어. 그지? 일본도 있어. 내일 아침에 조용히 처리하는 게 좋겠어. 그래서 되게 조심하게 신중한 성격. 사람들이 모두 그러면 지금 송우는 왜요? 간접 제시했어요. 그죠? 송우는 누구의 조력자?
그래서 주인공의 조력자니까, 그치? 사람들이 모두 그러는 게 좋다고 했다. 최척은 앉은 채로 아침이 오기만을 기다렸다. 얘들아, 요런 한자성어는 또 뭘까요? 잠 잤어요? 못 잤어요? 그래서 뭐라고 할까? 전전긍긍 혹은 전전반측. 당연하죠. 내 남편이란다. <laughs> 부부지, 부인. 이건 너무 긴장감이야. 그지? 그래서 잠이 오지 않는 거야. 잠을 자려고 해도. 일생일대에 아주 중요한 순간인 거죠. 자, 그래서 결국 일단 한꺼번에 갑시다. 5강, 6강은요. 자, 넘어가요. 그리고 문제도 한꺼번에 풀자. 드디어 기다리던 해가 떴어요. 송호가 말했던 날이 밝았어요. 최척은 즉시 해안으로 내려가 일본 배 앞으로 다가갔다. 그러고는 조선말로 물었다. 간밤에 시를 읊던 사람은 분명히 조선 사람이었소. 나 역시 조선 사람인데 한번 만나볼 수 있다면 그 기쁨이 타국을 떠돌아다니다가 자기 나라 사람 비슷한 일을 보고 기뻐하는데 견딜 수 있겠소? 자, 그런 거죠. 배고픈데 미국 갔어. 맨날 스테이크 햄버거만 먹다가 어느 날 김치찌개 냄새 나는 거야. 그럼 어떨까? <gasps> 우와, 먹고 싶다. 이런 거랑 똑같지 않겠소? 쉽게 얘기하면. 오경은 어젯밤 배 안에서 최척의 자 역시 퉁소 소리 때문이었네. 그쵸? 그래서 둘 사이를 연결해준 매개체겠네. 퉁소 소리를 들었다. 조선가락인데다 뭐 아리랑 뭐 이런 거였겠죠. 조선가락인데다 귀에 익은 곡조인지라 혹시 자기 남편이 저쪽 배에 타고 있는 것이 아닐까 의심하여 시험삼아 예전에 지었던 시를 읊어본 것이었다. 그래서 서로 마음이 통했다는 한자성어에 동그라미 해주세요. 이심전심 어저께도 한번 했던 거니까 이제 두 번 들으면 좀 익숙하죠. 이심전심, 염화미소, 염화시중. 염화미소, 염화시중은 다 불교 용어들이야. 그러던 차에 밖에서 최척이 말하는 소리를 듣고는 허둥지둥 엎어질 듯이 배에서 뛰어내려왔다. 뭐야, 남편이 분명하니까. 자, 드디어 만났어요. 띠로리 행복한 순간. 최척과 오경은 마주보고 소리치며 얼싸안고 모래밭을 뒹굴었다. 그러니까 묘사를 쭉 해주면서 얘네 기쁨을 표시하죠. 기가 막혀 입에서 말이 나오지 않았다. 눈물이 다하자 피눈물이 나왔으며 눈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왜요? 그동안의 마음속에 응어리졌던 게 풀리는 순간들이니까 피눈물까지 나오죠. 두 나라의 뱃사람들이, 얘들아 두 나라 그러면 이거 만약에 안 써있으면 어디가 두 나라인지 당연히 알겠지, 그치? 여기는 베트남이지만 중국에서 온 사람과 일본에서 온 사람들이 모인 거야. 이들 주위, 당연히 이들은 최척과 오경이고 빙 둘러서서 구경하고 있었는데 처음에는 두 사람이 친척이거나 친구인가 보다 여기고 있었다. 이유? 왜 그럴까? 이유? 오경이 뭐 하고 있어 지금? 그렇죠. 남장하고 있어서 그래. 그래서 여자의 부부일 거라는 생각도 못하지.
한참 뒤 이들이 부부 사이임을 알고는 모두들 놀라 감탄하고 서로 돌아보며 이런 말을 주고받았다. 참 기이하도다. 하늘이 돕고 귀신이 도왔구나. 거기 또 나왔죠. 그죠? 천우신조. 천이 하늘이고 신이 귀신 신자야. 신 할 때 신. 옛날에도 이런 일은 없었다. 자, 전대미문 옆에 두 개만 더 쓸게요. 전무, 후무, 미증유. 전무, 후무. 전에도 없었고 나중에도 없을걸. 미증유. 한 번도 이런 일이 있은 적이 없었어. 미증유. 같은 말들이야. 한자에는 너무 집착 안 해도 돼요. 그냥 한 번씩만 들어주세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결말 또 어떻게 끝나? 그럼 얘네들 이렇게 해서 해피엔딩으로 여기서 끝나니? 아니야. 참 신기해. 또 일어나 전쟁이. 근데 그건 이제 딴 나라야. 최척은 옥엽과 함께 중국에 살면서 둘째인 이제 자식을 낳았어. 첫째 몽석, 두 번째 몽선. 몽선이 장성하자 이것도 되게 특이한 부분이에요. 뒷부분은 잘 시험에 거의 내지 않아요. 그런데 낸다면 이것도 중요한 부분이에요. 중국인 홍도와 혼인시켜. 즉 뭐야? 되게 진보적인 사상이야. 어떤 나라 사람이야? 딴 나라 사람이랑 결혼을 시킨다는 거야. 이런 건 조선사회에서 되게 보수적인데 있을 수 없는 일이야. 그래서 이것도 특이한 거야. 그지? 진보적인 사상. 이듬해는 다음 해죠. 다음에 명나라와 이거 봐요. 다른 나라야. 명나라 후금 사이 전쟁이 일어나자 최척은 명나라 군사로, 왜 그럴까? 우리나라 도와줬잖아. 그래서 명나라 군사로 전쟁터에 나가게 되고 포로가 된다. 이때 잡혀. 근데 최척은 이거 얘들아 한번 논란이 됐던 적이 있어요. 다른 학교에서 이 부분을 냈어요. 근데 잘 읽어봐. 최척은 조선병사로 출전했다가 포로로 잡혀온 아들 몽석이야. 자, 그러면 조선병사로 출전했, 당연히 이걸 누구 이야기로 읽어요? 아, 진짜. 그쵸. 이게 중의성 있는 문장이야. 맞죠? 잘 읽어봐. 최척이 조선병사로 출전했다가 포로로 잡혀온 아들 몽석과 그랬어. 그러면 최척이 조선병사로 출전했다가 포로로 잡혀왔다는 것까지 최척의 이야기일 수 있어. 근데 어떤 애들은 최척이 여기까지가 최척 얘기고 조선병사로 출전했다가 포로로 잡혀온 아들 몽석이라고 읽은 거야. 그러니까 최척, 몽석 둘 다일 수도 있고 한 명일 수도 있다. 이게 그래서 약간 중의성 있는 문장이어서 답이 갈리는 일이 발생했었어요. 물론 다른 학교. 영생은 아니었어요. 자, 그래서 얘는 그럼 뭐야? 최척이 그랬다는 거야. 근데 지금 벌써 바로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 지환이가. 이거 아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그러니까 이게 논란이 있는 거야. 이게 중의성 있는 문장인 거야. 어쨌든 최척이야, 최척. 조선병사 출전했다. 포로로 잡혀온 아들 몽석과. 그러니까 출전했다. 다 포로로 잡혀온 아들과 이렇게. 이해됐니? 그래서 포로 수용소에 제외한다. 최척과 몽석은 어쨌든 둘 다 조선병사로 나가지 않았겠어, 그치? 그러니까 둘 다 같은 얘기이긴 해요. 그래서 수용소를 탈출하여 남원으로 돌아오고 옥영도 몽선 홍도와 함께 남원에 돌아와 다시 뭐해 이제 재회. 그러니까 이 작품은 뭐의 반복이야 얘들아?
이산과 재회의 반복인 거지. 근데 이거의 원인은 뭐예요? 전부? 우리나라든 딴 나라든 다 전쟁의 원인이야. 전쟁의 원인을 두고 이산과 재회를 반복하다 결국에는 뭐해? 다시 만나고 행복한 결말로 끝나요. 고전소설 일반적인 특징. 알겠죠? 자, 그러면 이제 한꺼번에 얘는 33까지. 만약에 33쪽까지 전 다 풀었어요 하면 그 뒤에 넘어가서요. 37쪽에 두 문제 있고요. 그 다음에 39쪽에 내신 적중 예상 문제도 있어요. 거기도 이제 풀기 시작하면 됩니다. 그리고 38쪽에 빈칸도 채워보면 됩니다. 순서대로 하세요.
자, 시간이 더 필요합니다. 손 들어볼까요? 저 조금 더 필요해요. 네, 같이 채점합시다. 자, 먼저 31쪽부터 5강이요. 5강 31쪽. 자, 이것만은 꼭 1번. 자의 시는 오경이 그 자리에서 즉흥적으로 지은 거 아니죠. 이미 부부였을 때 같이 지었던 시 X. 자, 그 다음에 2번은요. 소우는 시 읊은 사람이 세척의 아내인지 확인해 보려는 두옹을 말리고 있다. 맞죠? 네, 송우도. 자, 그 다음에 1번은요. 4. 2번은 2. 자, 3번은요. 3번이죠. 그 다음 4번은요. 말의 원인 뭐야? 정유재란.
자, 그 다음 33쪽이요. 1번 C, 2번 X, 3번 O. 갑자기 장밋불 얘기 여기는 없어요. 그죠? 아까 앞에만 나왔었죠? 자, 1번에 4. 얘들아, 여기에서 전기적 밑줄 쳐볼까? 전기적. 자, 그리고 기자만 동그라미 해보세요. 그 기가 무슨 기야? 기하가 뭐야? 기이하다가 뭐니? 이상하다. 신기하다. 어떻게 현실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 이런 거야. 그래서 이 기이하다, 전기적이라는 특성은요, 뭐랑 똑같은 거니?
현실.
비현실성, 비현실적이다. 이거랑 똑같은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얘는 그렇지 않아. 지극히 현실적이지. 그래서 X. 다 맞았죠? 자, 그 다음에 적절한 거 당연히 4번이죠. 자, 그 다음에 3번도 4번이지. 그리고 4번은요, 오경과 만나는 매개체, 만나게 되는 매개체. 네, 여기까지. 됐습니까? 잠시 10분 휴식했다가 만납시다. 지금 2시 38분이에요. 48분까지 쉬세요.